반갑습니다. 오늘의 운세 현추입니다. 오늘은 12월 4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이요, 을해일이거든요. 올해가 기해년이고 지금 달이 을해달이고 그러면서 오늘이 을해일이에요. 그러니까 해년의 해월의 해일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은 물 조심해야 된다. 차가운 거 조심해야 된다. 특히 토날에 태어난 사람이나 화날에 태어난 사람들은 심장 쪽이나 소화기 쪽 질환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차가운 음식, 찹쌀떡이라든지 소화가 잘 안 되는 거 있잖아요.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차가운 거 오늘은 많이 조심하는 것이 좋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 을해일이라는 것은 이 물이 요동치는 온갖 물들이 모여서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있는 파도치는 여기에서 이 을목이 나무 기운이거든요. 이 나무 기운은 그 위에서 윈드 서핑을 할 수도 있고, 그럼 재밌게 노는 거죠. 그러지 않으면 그 위에서 표류할 수도 있습니다. 둥둥둥 떠다닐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금 변화 많은 이 상황에 이 수라는 것은 어둡다, 차다, 냉정하다, 비밀이 많다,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. 물론 지혜롭다는 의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지혜롭게 을목과 같이 굴신, 굽혔다 폈다를 하면서 잘 살아남을 거냐, 지혜롭게 유연하게. 그러지 않으면 이 혼란 속에서 그야말로 그냥 표류할 거냐, 그것이 중요하겠네요. 자, 오늘은 좀 유연한 행동과 마음과 말이 필요한 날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말띠입니다. 말띠는 이 많은 물을 한번 내가 따뜻하게 만들어 줄구만 하는 그런 아주 뜨거운 열정을 가진 그런 띠인데, 문제는 이것이 한 번에 안 데워진다는 거예요. 말하자면 오늘은 일이 한 번에 해결이 안 나겠다. 그래서 내가 오늘은 너무 이것을 다 해야지 하는 그런 고집과 아집을 버리는 게 좋다. 그러면서 처음부터 많이 해결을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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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결을 하게 되면 의외로 잘 될 수 있다. 정면 충돌하면 내가 지지만은 약간의 우회적 전술로 다른 방법을 써서, 예를 들어서 누군가 합의를 해야 돼. 그럼 정면에서 붙어서 합의하면 내가 불리합니다. 말때. 그럴 때 측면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삼자를 끼워서 그렇게 로비를 할 때 오히려 오늘 같은 날은 효과가 좋을 것이다. 그리고 처음에는 많은 것을 요구하면 안 된다. 점차 점진적으로. 우리가 많은 물을 데울 때는요, 한 번에 다 못 데웁니다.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데우면 더 빨리 데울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오늘 말띠는 욕심을 조금 버리고 조금씩 조금씩 성과를 일어가면 아마 그 많은 것을 어느새 다 할 수가 있다. 그리고 지나친 고집은 조금 내려놓는 것이 좋겠다. 왜? 오늘은 상대 세력이 너무나 강한 기운이기 때문에 정면 충돌을 하면 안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말띠인데 오늘은 혹시 그 뭡니까, 화날에 태어난 사람은 심장 쪽 질환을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. 가슴이 두근두근 하거나 뭐 이런 거. 그럴 때는 새끼손가락을 좀 이렇게 만져주세요. 양띠입니다. 이 양띠는 이렇게 양띠라는 것이 미토라 해가지고 마른 땅의 기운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수가 많은 날은 이것을 좀 내가 댐의 역할로서 막으려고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이길 것 같아. 하지만 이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은 이것이 마른 땅이기 때문에 내가 의지를 가지고 꿋꿋하게 밀고 나가면 성취의 가능성은 있다. 그러고 혹시 토끼띠를 중간에 이렇게 넣으면 그 어려웠던 일이 의외로 잘 풀릴 수도 있는 날이다. 단 오늘은 이 상대 세력인 수의 세력이 지나치게 강하기 때문에 한 번에 모든 것을 하려고 하면 안 되고 꿋꿋하게 이렇게 점진적으로 밀고 나가면 성공의 가능성이 크겠다. 포기하시면 안 된다. 원숭이띠입니다. 오늘 원숭이띠는 이 물이 많은 날에 이 물과 하나가 될 거냐, 아니면 그것에서 표류할 거냐가 결정되는데, 중간에 내가 포기를 하면 안 된다. 중도이패라 하는데 중도에 포기하면 안 된다. 내가 정성을 가지고 그 상대에게 정성을 보이면 또는 내 자신에게 정성을 보이면 해결의 기미가 잘 보일 수 있다. 그래서 무엇보다도 오늘 원숭이띠는 정성이 중요하다. 그냥 노력하는 것보다도 좀 더 내가 정신을 집중하고 성의를 보여야 그 사람을 감동시키고 이 많은 물과 내가 동화되어 가지고 잘 살 수 있는 모습이다. 그리고 일을 했을 때 중도에 포기하게 되면 부끄러워집니다. 자신에게도 부끄럽지만은 자기를 보고 있는 다른 사람에게도 부끄러워질 수 있으니까 절대 원숭이띠는 오늘 중도에 그만두지 말고 지속적으로 정성을 가지고 밀고 나가면 성취 가능성이 크겠다.
닭띠입니다. 오늘 닭띠는 이 물이 너무 많아갖고 물이 막 해일에 해년에 해월에 물이 막 일치니까 그 위에서 표류할 가능성이 크다. 그래서 닭띠는 오늘 오락가락 하다 보면 되는 일도 안 되고 주위에 있는 사람도 등을 돌리게 된다. 그래서 다소 손해가 있더라도 오늘은 내가 하는 그것을 그대로 밀고 가는 게 좋겠다. 오락가락하면 안 된다. 다르게 말하면 오늘 해월에 해년에 해일이라서 닭띠의 경우 오늘은 오락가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. 그리고 내가 이대로 가면 내가 손해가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든다. 예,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. 인간관계에서 내가 욕을 좀 들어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개의치 마시고 그대로 밀고 가세요. 거기서 내가 방향을 틀고 노선을 틀면 오히려 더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다수의 손해를 무릅쓰고라도 그대로 밀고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개띠입니다. 오늘 개띠는 여성은 유리합니다. 왜냐하면은 오늘은 이 거대한 해일이 오는 날인데 이 술토라는 것은 이 해일을 내가 몸으로 막으려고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음적인 사람은 그것을 수용해서 같이 흘러가는데 이 양적인 사람은 이제 이 양이라는 것이 이제 좀 더 주도적이고 적극적인 남자를 의미하죠. 양적인 것은 뭡니까? 이것을 내가 정면에서 막으려고 해요. 근데 막을 수 없는 건데 막으려고 하니까 이게 내가 부서져 버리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늘 하는 일은 여성이 유리하고 남성은 좀 불리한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누군가와 합의를 보러 가거나 또는 어떤 일을 하러 갈 때 남자보다는 여자가 가는 것이 오늘은 그 성공 가능성이 높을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공격보다는 방어 위주로 가는 것이 더욱더 좋다. 왜? 오늘의 이 기운이 너무 한쪽 기운이 세요. 그러다 보면 내가 이길 것 같아도 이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뭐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오늘은 아닙니다. 오늘은 되도록이면 좀 약간 방어적이고 약간 수동적이고 음적으로 그렇게 상대하는 것이 더욱더 도움이 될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돼지띠입니다. 돼지띠는 해년, 해월, 해일에 돼지띠가 또 해예요. 그래서 완전 물바다가 되는 모습이다. 그래서 이 물이 결국은 모여갖고 거대한 바다를 이루는데 그러한 거대한 바다가 될 때까지 뭔가가 흘러가야 될 거 아닙니까?
그래서 우물을 파되 그 우물을 파서 그 물을 보려면 끝까지 파야 됩니다. 100장을 파야 물이 나오는데 99장을 파다가 포기하면 그건 안 판 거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물이, 휩쓸린 물이 계곡에서도 내려오고 하수구에서도 내려오고 뭐 정수기에서도 나오고 호수에 놓은 물이 싹 모여서 바닥까지 갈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가야 된다. 단 너무 수가 많으니까 이 수라는 것은 이상, 지식, 정보 이런 걸 의미하거든요. 너무 이상에 흐르지 않는가 하는 이게 현실적인가에 대한 의심은 좀 해야 된다. 그래서 지나친 내가 이상주의에 빠지지 말고 현실에 발을 디디고 물이 놓을 때까지, 결과를 볼 때까지 끝까지 하게 되면 오늘같이 이 수가 많은 날이기 때문에 성취의 가능성이 크다. 단 현실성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고민이 필요합니다. 자, 오늘은 을해일입니다. 을해일은 이 수가 가득 차고 수가 일렁일렁 하는데 그 위에서 이 을목이 유연하게 윈드서핑을 타고 놀든지, 그러지 않으면 이 파도를 따라서 유연하게 흘러가는, 그래서 오늘은 굴신, 굽혔다 폈다를 유연하게 하는 마음과 행동이 필요한 날입니다. 자, 오늘 우리 유연하게 한번 즐겁게 잘 한번 살아봅시다. 감사합니다.